오늘의 게스트 송재봉 대표님.
그래서 저희 같은 사람을 어공이라고 부르고, 예, 예.
대학교에 가보면 행정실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어쩌다 공무원. <laughs> 요즘에 이제 언론에 보니까 전 행정관님이시고 상생포럼의 대표를 하고 계신데 청주시장에 이렇게 출마를 하려고 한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청주시장에 도전하게 된 동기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시민과 함께 신나게 일해보고 싶다. 이게 이제 제 출발의 동기입니다. 그 이유는 제가 그 청와대 가기 전에 25년 동안 시민단체에서 뭔가 시민들과 함께 일을 해왔었는데, 그 행정하고 일을 하다 보면 늘 세 가지의 그 장벽에 부딪히게 되더라고요. 첫째는 어떤 제안을 하면 선례가 없다는 거예요. 먼저 한 선례가 없기 때문에 일은 어렵다. 두 번째는 돈이 없다. 재정이 없다. 그래서 이 일을 할 수가 없다. 세 번째는 제도가 없다. 관련 법규가 없어서 못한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의 장벽을 늘 겪으면서 도대체 왜 행정은 늘 이렇게 안 되는 일만 찾는가. 근데 제가 청와대 가서 일을 하면서 느낀 건 핑계더라고요. 예산이 없는 건 정말 예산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예산의 우선순위를 잘못 정한 경우가 많고, 그 이재명 후보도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국가가 돈이 없는 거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이런 얘기를 <laughs> 하는데, 그래서 시민이 중심이 되면서 시민의 목소리가 일상적으로 시정책에 반영되는 그런 도시를 만들고 싶다. 그런 또 꿈을 꾸면서 현재는 이제 청주시장에 도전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되게 이렇게 이미지가 좀 부드러우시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이 동기를 말씀하실 때는 눈에서 레이저가 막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정말 굳은 의지로 출마하신 게 느껴지네요. 자, 이번에 그러면 또 다른 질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장 출마 공약 중에서 대표적인 공약 좀 몇 가지 소개해 주세요.
저는 그 1순위는 그래서 협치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공무원과 그 지역사회의 다양한 전문가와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리고 그 권한의 결정의 권한을 상당 부분 시민에게 넘기는 쪽으로 가야, 그래야 지방자치의 이제 본 참뜻이 실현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저는 그 지역의 어떤 순환 경제라고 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지역의 중소기업이라든가 중소상인이라든가 상공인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영역들이 뭔가 그 지역에서 여러 가지 경제 활동을 하는데 도움을 주고 또 금융도 지역에서 순환하는 그런 풀뿌리 금융 체계라든가 이런 것들을 훨씬 강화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는 돌봄과 관련된 문제인데 이제는 돌봄이 특정 어르신들이라든가 아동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대의 돌봄이 필요한 사회로 가고 있잖아요. 특히 그 신중년 시대라고 하는 지금 40, 50대들이 오히려 청년도 어렵지만 40, 50대도 굉장히 어렵고 그래서 보편적 복지라고 하는 시스템이 우리 지역에서 좀 자리 잡도록 하는 뭐 그런 다양한 영역의 좀 정책들을 지금 설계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청년 시대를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고령화 사회이고 우리 또 노인 복지와 관련된 이런 정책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런 쪽에서는 어떤 구상을 하고 계신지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지금 노인복지와 관련돼서는 뭐 여러 가지 정책들이 많이 필요한데 결국은 그 돌봄과 관련된 서비스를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의 문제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것이 커뮤니티 케어 방식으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지역사회 돌봄 체계를 복원하고 살려내는 방식으로 접근해야지 그 건강이 좀 어려우시고 가족 돌봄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요양병원이라든가 요양원으로 가서 수용시설 중심으로 접근하는 체계로는 정말 이분들의 존엄한 노후를 맞이할 수 없게 만드는 상황이 됩니다. 지역사회 내에서 본인이 살고 있는 그 거주지에서 그 노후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강화해야 된다라고 보고, 그러기 위해서는 1차적으로 의료와 관련된 지원이 방문 의료 시스템이 제대로 자리 잡아야 되고, 두 번째는 의료와 함께 그런 그 보건 관련된 지원, 세 번째는 그 돌봄과 관련된 그런 그 방문 서비스가 있어야 되고, 네 번째는 주거 구조를 바꿔줘야 돼요. 이분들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이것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시스템을 완전히 바꿔줘야 되거든요. 지금 장기 노인 요양보험과 건강보험과 보건소와 지자체의 지원 체계가 나눠져 있는 것을 통합하는 센터를 만들고, 이 통합하는 센터가 이 마을 단위의 돌봄 체계를 강화하고 지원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고요. 그렇게 해야지만 아마 이 어르신과 관련된 복지가 상당 부분 개선되거나 해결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좋은 정책으로 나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네, 될 겁니다.
네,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 마지막 질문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질문해 주시겠습니까? 네.
청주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궁금합니다.
예, 참 청주가, 예, 청년이 떠나가면 그 도시의 미래가 없잖아요.
어렵다.
그러니까 청년이 돌아오는 도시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청년들의 그런 창의적인 시도들을 지방정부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지지하고 도우려고 하는가라고 하는 문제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실패와 재도전을 응원하는 그 실패 박람회를 제가 진행을 해왔어요. 행안부하고 같이. 그런 만큼 그런 창업과 재도전, 그리고 그와 관련돼서 실패한 이후에 다시 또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학습 프로그램, 이런 것들의 선순환 구조를 잘 좀 만들어 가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실패하고 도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만 주어지면 참 좋은 아이템들이 정말 현실화 될 텐데 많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원래 그 실패, 한번 실패하고 재도전하면 성공 확률이 한 10배는 높아진다 그러더라고요.
예.
네.
개인적으로 우리 송 대표님은 인생에서 실패해 본 적 있으신가요?
뭐 매일 실패하죠. <laughs>
<laughs> 누구나 다 실패는 두렵기 마련인데 정책적으로 좀 이렇게 보완을 해주고 도와줄 수 있다면 진짜 좋은 정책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오늘 정말 많이 질문을 받으셨는데요. 질문 레인지가 되게 넓어가지고 힘드셨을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근데 사전에 <laughs> 질문지를 안 드렸는데 너무 답변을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놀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 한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의 계획은 지금으로서는 제가 이제 정치로 보면 이제 새내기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정치는 힘 있는 사람들이 더 잘 살게 하는 정치가 아니라 사회적 약자와 힘없는 사람들을 지지하고 그들의 삶을 개선하는 것을 위해서 열정을 쏟는 사람이 저는 정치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되려면 권한을 이제 가져야 되니까 내년 이제 지방선거에 도전을 해서 제가 단체장으로서의 어떤 권한을 갖게 된다면 그동안 제가 꿈꿔왔던 수많은 그런 새로운 혁신적인 정책들을 구체적인 현장에서 시행해보고 싶다. 그 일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시민의 마음을 얻기 위해 노력할 그런 예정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 좋은 일만 생기기를 저희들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